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에, 오늘 목요일 또 여러분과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시청자 고민 상담, 아, 또 여러분들에게 한 시간 동안 즐겁게 한번 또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 가지 어, 궁금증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, 어, 또 제가 시간이 지나면 방송 이후에도 또 연락을 드릴 거니까 전화 주시게 되면, 어, 친절한 상담, 어, 준비하겠습니다.
네, 오늘 한 시간 동안 송성문 대표님과 함께 여러분들의 다양한 부동산 고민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상담 번호 저희 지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공이 일육삼팔 삼구일팔 번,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면 송성문 대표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부동산 고민 하나하나씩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부동산 고민도 안고 있지만 대표님, 요즘 시장의 흐름들 좀 미리미리 또 알아두고 싶어 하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. 지금 이 타이밍이 부동산 공부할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는데 아, 대표님의 베테랑 노하우부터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해 주셨을까요?
네, 전문가들도 많이 아, 좀 혼란스럽습니다. 뭐 올해 시장 자체가 뭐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이 많이 있는데, 아, 지금 뭐 조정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시장 자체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, 아, 시장이 항상 뭐 좋을 수도 없는 것이고 항상 또 나쁘지만 또 않, 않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시장 자체를 놓고 봤을 때 조정기인데, 조정기에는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할까를 좀 간략하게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자, 제가 이 부동산 시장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, 음, 제가 이 업계, 부동산 업계에 온 지가 그 구십이 년도 대학 졸업 후 첫 직장을 갖게 된 게 구십이 년도인데, 그래서 어느덧 예, 부동산 업계 이십칠 년 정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시장 경험을 좀 많이 했는데, 제가 그 겪었던 어떤 시장 속에서 한번 봤을 때는 시장은 항상 이렇게 사이클을 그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좋은 시절도 있고 나쁜 시절도 있고 뭐 이런 시장들을 거치게 되는데, 지나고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는 그래프는 우상향이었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. 그래서 부동산이라는 것들은 어차피 물가 상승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제 여건, 경제 성장률 이런 거에 맞춰서 어느 정도 비율만큼씩은 상승해 주는 게 이치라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어려운 시장에서도 한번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깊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부동산 시장은요, 어, 제가 봤을 때는 제 나름대로 정리해 봤을 때 조정기를 거치고 또 회복기를 맞이하고 성장기와 조정기를 이렇게 반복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사이클이 도는데, 우리가 최근 한 십 년 정도 시간을 한번 놓고 본다면, 물론 과거 시간도 비슷하지만 우리가 조정기가 들어갔을 때가 이천팔 년도 정도로 봅니다. 다 아시겠지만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인해서 어, 전 세계적으로 힘들어졌고, 이때가 실질적으로 가격이 내려가는 시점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정을 받고 심지어는 많이 폭락을 했기 때문에 폭락기라고도 합니다.
아, 그건 뭐 전 세계적인 문제였었고, 아무튼 이런 조정기를 거치면서 회복을 하는 시점은 우리가 박근혜 정부 들어서면서 이천십삼 년도 정도를 좀 봅니다. 그래서 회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성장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지금은 현재는 조정 국면에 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조정기, 회복기, 성장기를 거쳐서 다시 또 조정기를 맞이한다. 결국 사이클은 돈다. 다만 이렇게 어, 과거 십 년 전에는 굉장히 좀 힘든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. 한 오 년 정도 침체기를 겪었는데 당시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, 어, 여러 가지 전 세계적으로 미국, 어, 지금 금융위기 사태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어떤, 어, 폭락 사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본다 그러면 조정기, 지금 과연 이 시기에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 건가? 과거 시장을 놓고 봤을 때도 보면 이때 당시에도 봤을 때 모든 주택이 하락하지는 않았습니다. 이천팔 년 이후에 가격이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평균 삼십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또 많이 하락한 데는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죠. 결국 이렇게 하락했는데도 서울에 있는 소형 아파트, 뭐 도시형 생활주택 이런 것들이 이 시기에도 가격을 상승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건 왜 그러냐면 인구 구조의 변화였겠죠. 일 인 가구, 일, 이인 가구가 급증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 공급이 없었다. 그랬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모든 아파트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도 소형 아파트와 도시형 생활주택은 가격이 올랐던 과거 전례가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그 현재 이런 조정, 지금 현재 상황의 조정기를 맞이했을 때도 지금 인구 구조 변화가 과거보다 더 일, 이인 가구 증가폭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소형 주택에 대한 것은, 어, 강조하는 것은 뭐 여러 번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결국 이런 소형주택을 선택을 해야 되는 것들은 일단 업무 지역이 좀 인접한 지역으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보수적으로 우리가 접근하는 방법인데 업무 지역이 가까이 있는 뭐 다 알고 계시는 일이겠지만 이런 것들을 좀, 어, 선별해서 들어갈 수 있는 좀 지혜가 필요하겠다. 어, 여기서 좀 유의해야 될 거는 이런, 어, 소형주택을 선택을 할 때 작은 일, 이인 가구를 위해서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학군보다는 교통 쪽에, 어, 무게를 좀 둬야 된다. 교통이 편리한 곳이 어, 상당히 훨씬 유리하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이제 단기적으로 호재 실현 지역을 좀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. 단기적 호재라는 건 뭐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호재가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그 업무시설의 유입이라든가 뭐 교통 여건의 변화, 뭐 어떤 주거 환경 뭐 개선되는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개발 계획이 있거나 어떤 그 여러 가지 계획은 있지만 좀 막연한 개발 계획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것보다는 작더라도 단기적으로 좀 실현될 수 있는 거, 뭐 삼 년, 오 년 안에 실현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포인트로 들어가면은 수요가 유입되는 어떤 상황 속에서 소형주택, 소형주택은 어차피 큰 폭의 상승을 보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안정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은 어, 분명히 실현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
어, 향후에는 지금 이런 조정 국면을 지나면 전 개인적으로 서울시장 같은 경우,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양극화 시장이 좀 펼쳐질 거라고 좀 예측을 합니다. 양극화라는 거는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서울 도심과 시외곽, 또 서울과 경기, 서울 수도권과 지방 뭐 이런 것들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서울 내부적으로 봤을 때도 중심과 외곽, 또 신축과 또 오래된 구축 이런 어떤 차이는 분명히 나올 거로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은 어 지금 어떤 공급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시장 양극화에 좀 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봤을 때 신축으로 들어가서 소형주택, 결국은 어 소형 아파트라든가 이런 것들, 단기적인 호재가 좀 반영이 되는 곳, 이런 곳들을 좀 찾아내는 게 조정기에 대응하는 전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이런 거는 이 네 가지는 실질적으로 이 어떤 투자라든가 실수요 개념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매수 쪽이죠. 이 마지막은 매도 쪽입니다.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, 충족 요건 이런 어떤 것들이 충족돼 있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이 이런 것이다고 하면은 지금 매도보다는 보유 쪽으로 좀 신경을 좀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매도나 또 보유나 이런 것들이 이런 축에서 움직일 것이다. 그리고 이런 조정기에 금융의 어떤 그 활용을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, 실질적으로 투자 쪽으로 들어온다고 한다면 부동산 시장은 결코 어, 검정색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너무 조정기라고 해서 너무 이렇게 좀 답답한 생각하지 마시고 어, 또 어떤 계획이 좀 서 있다고 하시면 좀 공격적으로 어, 들어갈 수 있는 부분도 타이밍을 봐서 어, 좀 축을 잡아보는 것도 요즘 조정기에 우리가 대해야 될 부동산 시장입니다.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